다녀오겠습니다. 충성!
아, 좀만 빨리 움직일게요.
누구를 위해 우리는 지금 떠나가는가, 멀어지는가? 무엇을 위해 우리는 지금 떠나가는가, 멀어지는가?
기회의 바다 탈출의 무대 나의 자리로 돌아가야 돼.
준비한 대로 계획한 대로 움직이면 돼. 실패는 없어.
처음 본 바다 설레는 기분 언제 또다시 볼 수 있을까?
거세진 바람 다가올 폭풍 피해야만 돼. 서둘러야 돼. 어, 저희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만 서두를게요.
도라지, 압록강, 독수리, 백두산. 배 타기 싫어, 진짜로 싫어. 나랑 안 맞아, 완전 짜증나. 불안한 예감, 찝찝한 기분 얼른 끝내고 집에 갈 거야. 석구야!
어, 대님!
아, 그래 우리 석구. 어, 박스 좀 치워줄래?
어, 예.
아유, 고맙다. <laughs> 뭐가 이렇게 많아? 두 명 아니었어?
아, 정식 이송선이 꽉 차서 부상자들도 함께 데려가야 한답니다. 무기랑 보급품도 싫어하고요.
아, 포로가 뭐 좋은 거라고 환자들까지 줄줄이 모셔오고 난리야.
그러니까요.
이창섭이 누구야? 아저씨야? 헐. 아저씨, 사고 치지 말고 얌전히 갑시다. 어? 어쩌? 야, 석구야, 포로 똑바로 묶었어?
에이, 완벽합니다.
아, 확인해봐, 확인. 다시 한, 다시 한번 확인해봐. 어.
어.
얘도 묶고.
아, 어.
이건 또 뭐야?
얘가 류순호라는 애인데요. 아, 잠깐만요. 탕! 이렇습니다.
야, 진짜 얘네들 다 데리고 가야 되냐?
오, 날씨가 너무 안 좋습니다. 얼른 올라오십시오.
잠깐만, 나 멀미약 좀 먹고. 응. 진이야, 아빠 갔다 올게.
대님, 이제 출발합니다.
가자! 혼란의 바다 미지의 무대 우린 어디로 흘러가는가? 막막한 시대 아득한 이 밤 우린 어디로 흘러가는가? 흔들리는 배 돌아오는 배 정신이 없어 집에 갈 거야. 지독한 멀미 약도 안 들어 죽을 것 같아. 나 좀 살려줘. 어, 석구야!
어, 성병 씨 석구.
야, 조종실 가서 나 먹은 멀미약 좀 확인해봐. 약이 상한 것 같아.
대님, 배가 이정표에서 벗어난 것 같습니다. 저기 저 암벽들 좀 보십시오. 사령부의 보관 시간도 한참 지났잖아요.
아, 보고고 나발이고 나 지금 죽겠으니까 네가 좀 해. 갔다 오면서 약 꼭 확인하고.
아, 알겠습니다.
아, 석구야! 어, 올 때 설탕물 좀 타다 줘. 토할 때 설탕을 먹어야 된대. 들었냐? 설탕물! 설탕물 진하게!
사탕가루물 대신에 소금물은 어떻게 생각하나? 이거 사방이 다 소금물인데.
어, 어떻게 된 거야, 이 새끼야! 너 내가 똑바로 말하고 했지! 어, 죽어려! 뭐야! 어. 누구를 위해 우리는 지금 포기해! 어차피 니들 못 빠져나가. 여기 주변에 우리 전투함 쫙 깔린 거 몰라?
신경 써라! 이거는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누구 맘대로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내가 뭐 그렇게 호구로 보여?
우리는 어떻게든지 간에 돌아간다. 죽어도 북조선 돌아가 죽는다!
아, 이거 어떡해요? 아, 이거 제가 그런 거 아니고 지 혼자 막 미친 듯이 돌다가 빠진 건데요.
야, 이 개새끼!
다들 움직이지 마!
지금 무엇을 위해 서로 또다시
종내라 이 새끼들아!
지금 다 같이 죽자는 기야? 그럼 그렇게 하자!
누구를 위해?
제 다음은 던지라!
무엇을 위해?
하나, 둘, 셋!
야! 뭐 하는 거야?
야, 이 호구 새끼야! 반갑게는 뽑아야 토하는 냄새 할 게 아니야! 묶어라!
예!
기회의 바다 탈출의 무대 시간이 됐어. 출발하면 돼. 준비한 대로 계획한 대로 나의 자리로 돌아가면 돼.
혼란의 바다 미지의 무대 우린 어디로 흘러가는가. 막막한 시대 아득한 이 밤 우린 어디로 흘러가는가. 누구를 위해 우리 이제 무엇을 위해 서로 또다시 가야 하는가.